지금요. 어제 예결위에서 우원식하고 한동훈하고 한판 붙은 게 오늘도 쟤네들이 부들부들거리더라고. 저는요, 한동훈 장관이 쟤들 어그로를 끄면 쟤네들은 참을 수가 없나 봐. 그래서 있잖아요. 오늘 보니까 막 한동훈을 어떻게 잡아먹지? 막 그러고 이제 쟤네들이 <laughs> 난리를 피고 아이디어를 모으고 있던데 하도 보고 있어서 그게 뭐라고 했냐면요. 직업적 음모론자들이다. 그렇게 김어준을 직격을 했어요. 김어준 그리고 황운하 그런 사람들은 직업적인 음모론자들이 국민적 비극을 이용해 정치 장사를 하는 거다. 잘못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공당이 거기에 가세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한동훈 장관이 그렇게 하니까 그걸 듣고 있던 우원식 부들부들. 근데 이거를 이게 그러니까요. 그거를 황운하하고 김어준을 음모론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가지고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 모독이라고 하는 거야. 왜 국회 모독이지? 여러분, 난 이게 왜 국회 모독인지를 잘 모르겠어. 아니, 김어준하고 황운하 욕한 게 거기 있었던 본인들한테 왜 모독이 되지? 저는요, 그러면서 우원식 의원이 사과를 요구했거든. 한동훈 너 사과해! 사과하세요! 뭐 사퇴하세요. 뭐 민주당 버전인가? 사과하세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거의 님이 뽕! <laughs> 사과할 뜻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사과할 뜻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뜻이 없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할 말이 없지. 사과해! 싫어요. 사과해 그랬는데 싫어요라고 거의 이건 사과할 뜻이 없습니다라고 했지만 사실 싫어요. 좋게 말하면 한 번 순하면 싫어요. 그리고 유재일 버전으로 하면 님이 뽕입니다. 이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쟤들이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부들부들부들부들 이렇게 되는 거죠. 응? 그래서 그 마약 수사를 하는 것 때문에 뭐 그렇게 됐다 이런 건데, 그러니까는 황운하를 나름 또 동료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황운하에 대해서 음모론자라고 얘기하는 거를 그거를 이제 왜 김의겸까지 껴줘? <laughs> 지금 그러니까는 한동훈이 황운하가 그거 뭐야 마약 수사하다가 이태원 참사 났다 이런 거를 가지고 뭔 개소리야? <laughs> 그 정도 취급한 거지만 또 김의겸 빠질 수 없잖아. 뭐 김남국 이모요? 이모요? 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민주당 여러분들 있잖아요. 괜히 그 이제 우원식까지 이렇게 되는데 이제 자 비켜봐, 한동훈 잡는 건 내가 잡을게 하고 우원식이 출동을 했는데 아니네. 한동훈 잡으려고 우상호 박살나고 뭐 앞에 있는 쪼무레기들은 딱 한 번씩 훅 가고 뭐 최강욱, 뭐 김남국, 뭐 김명민, 뭐 고민정, 뭐 딱 한 번 그렇고 이제 우원식까지 우상호도 얼마 전에 그렇게 나섰다가 거기 그 NHK 으악 하면서 멀쩡히 가만히 있던 송영길 뭐야 아 이렇게 난리가 났더니 자 비켜 내가 나설게 하고 우원식이 나섰는데 우원식까지 박살났네? 우원식이 박살났으면 이제 민주당에서 누구 출동해야 되지? <laughs> 누가 출동을 해? 한동훈을 약간이라도 흠집을 내고 개망신을 주나? 어? 지금 전부 다 커뮤니티에서 지금 한동훈한테 부들부들 거리는데 그 지지자들 욕망, 한동훈을 조졌으면 좋겠다는 그 욕망을 좀 누가 좀 들어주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지냐? 아무튼 뭐 예, 지금 꼬라지가 여러분 지금 꼬라지가 이런 꼬라지다.